대법원 2025년 5월 16일자 2025모 201 결정. 사건명 기소 전 추징 보전 인용 결정에 대한 재항고. 수용자가 대한민국에 대하여 가지는 보관금 반환 채권이 민사집행법 제246조 제1항 제2호 또는 제8호에서 정한 압류금지 채권에 해당하는지 여부, 소극 및 위 채권에 관하여 민사집행법 제246조 제1항 제8호를 유추 적용할 수 있는지 여부, 소극. 수용자의 보관금 반환 채권에 관하여 압류가 가능한지 여부, 적극. 및 법원은 수용자의 생활 형편 등을 고려하여 민사집행법 제246조 제3항에 따라 압류명령의 전부 또는 일부를 취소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부패재산의 몰수 및 회복에 관한 특례법 제8조에 의하여 추징 보전에 관하여 준용되는 마약류 불법 거래 방지에 관한 특례법 제54조 제1항은 추징 보전 명령은 검사의 명령에 따라 집행한다. 이 경우 검사의 명령은 민사집행법에 따른 가압류 명령과 동일한 효력을 가진다라고 정하고 있고, 같은 조 제3항 전문은 추징보전 명령의 집행에 관하여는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민사집행법이나 그 밖에 가압류 집행의 절차에 관한 법령의 규정을 준용한다라고 정하고 있다. 그리고 민사집행법 제291조가 가압류의 집행에 대하여 준용하는 같은 법 제246조 제1항은 제2호에서 채무자가 구호사업이나 제3자의 도움으로 계속 받는 수입을, 제8호에서 채무자의 1월간 생계 유지에 필요한 예금을 압류금지 채권으로 정하고, 민사집행법 시행령 제7조는 민사집행법 제246조 제1항 제8호에 따라 압류하지 못하는 예금 등의 금액은 개인별 잔액이 185만 원 이하인 예금 등으로 한다라고 정하고 있다. 형의 집행 및 수용자의 처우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38조 제3항의 위임에 따른 법무부 예규인 보관금품 관리지침 제1조의 2, 제2호가 정하는 보관금이란 신입자가 교도소, 구치소 및 그 지소, 이하 교정시설이라 한다. 교정시설에 수용될 때에 지니고 있는 휴대금, 수용자 이외의 사람이 수용자에게 보내온 전달금, 그 밖에 법령에 따라 수용자에게 보내온 금원으로서 교정시설에 보관이 허가된 금원을 말한다.
수용자가 대한민국에 대하여 가지는 보관금 반환 채권은 민사집행법 제246조 제1항 제2호 또는 제8호가 정하는 압류금지 채권에 해당한다고 보기 어렵고, 위 채권에 관하여 민사집행법 제246조 제1항 제8호를 유추 적용할 수도 없으며 그 압류를 제한하는 다른 규정도 없으므로 수용자의 보관금 반환 채권에 관하여는 압류가 가능하다. 다만 법원은 수용자의 생활 형편 등을 고려하여 민사집행법 제246조 제3항에 따라 압류명령의 전부 또는 일부를 취소할 수 있을 뿐이다.